여러모로 지금 내가 심적으로 힘든 시기예요. 이럴 때는 또 노래로 위로를 받아야 되는데.
한국 가세요.
제가 또 빼는 스타일 아니잖아요. 마이크 테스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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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얘들아, 언니 오늘 우울하대. 좀 받아줘. 오늘 <laughs> 어쩔 수 없어.
한 곡만 하도록 하겠어요. 좋아한다고 말할 걸 그랬어. 다가가 울고 싶어. 난 싫어. 앵콜 나왔으니까 어...
앵콜이야? 어디?
네, 그러면은 진짜 이거 내 십팔 번이에요.
<laughs> 어디서?
요거 한 곡 제가 원, 투, 쓰리, 포. 별빛처럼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아싸싸 싸싸싸싸싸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슬픈 기억인가 거짓말. 이걸로 하니까 노래 너무 잘해.
<laughs> 아니야 언니, 이따 집에 가서 다시 생방송 다시 보기 좀 하고.
왜요? 아니 진짜 거짓말 아니라 이 기군이 형 꼭 하잖아. 진짜 가수가 하는 것보다 더 잘해 보이네. <laughs> 몸이 이렇게 잘 올라간다고.
그렇게 많이 가슴 속 상처로 남을 거야. 난 떠나요. 이젠 돌아오지 못할 거예요.
그 약간 그거 같더라.
어머, 손 떨려.
미국에서 오래 사시고 오신 분들 교포니 노래 같아요.
교포 언니. <laughs>
Excuse me, hey.
약간 박자가 그루브 타는 그런 노래 좋아해요. 이런, 이런 그루브 있잖아요.
아들?
그 다방에 들어갔을 때 뭐 이런 것도 시작했어. 선인등이 선인장 있다요 그런 거 있잖아요.
선인장이다.
<laughs> 이런 감성 좋아해. 이런 감성.
언니랑 형이 언니는 개사하는 실력이 아우 장난이 아니야.
어. 왜 왜 봐요 선인장 있다요.
<laughs> 선인장이다.
<laughs> 그거 그 다방에 들어설 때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. 이런 거 있잖아요.
진짜 있는 노래 아니 개사한 거예요? <laughs> 개사한 거죠? 설마 진짜 노래가 그 다방이란 노래가 있겠어, 언니?
진짜 있어요.
어머 진짜? <laughs>
아, 진짜 있는데? 개사한 거 아니야 얘들아. 이 노래 있어.
근데 가사가 진짜 그 다방이에요?
다방에서 만나기로 했지 여자를.
어.
그 다방에 들었을 때 선인장도 이 박자 맞아요. 내 봐요 선인장이 있다요. 아니 똑같아.
<laughs> 선인장 이따위로 들려 나는 이, 이 노래가.
어, 원래 노래를 정석으로 부르면 재미없어.
<laughs> 아,
사랑은 언제나
사랑은 언제나 젊을 때 내 얼굴에 맞아요?
맞아요.
어머, 나도 내가 썩었어.
<laughs> 어머, 성인 방송에서 이 정도는 해야죠.
<laughs>
우리가 뭐 애들 보는 <laughs> 초등 방송도 아니고 십구 세 이상 방, 보는 방송에 있어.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어요?
그죠 여러분, 다시. 그녀는 너무 지적이야. 그녀는 너무 매력있고 그녀는 나를 명들게 해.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.
야발라발리
나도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이렇게.
야발라발리. 괜찮아요. 새로운 커밍 안녕하세요. 블랙핑크 애니야. <laughs>